그러면 이제 그 교재 서문하고 또 사명스님 발문을 통해서 선가귀감에 대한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서문 첫째 장에 보시면 <clears throat> 있거든요. 선가귀감 서라. 고지 학불자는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옛적에 부처를 배운 이들은 비불지언이면 불언하고 부처님의 말씀이 아니면 말하지 아니하고 비불지행이면 불행이 아니라 부처님의 행위가 아니면 행동하지 아니했느니라. 고로 그러므로 소보자는 보배로 여기는 것은 이 말이죠. 학불자의 보배는 무엇인가? 부처를 배우는 이들에게 보배로운 것은 무엇인가? 유 폐엽 영문이라. 오직 폐엽 영문뿐이다. 그런데 금지 학불자는 지금 부처를 배우는 이들은 전이 송즉 서로서로 전해주고 전해받고 외우는 것은 사대부지 구라, 사대부지 구라, 사대부의 원구들이라. 거리 지지즉 그 사대부의, 사대부들의 원구를 걸 빌걸자죠. 얻어서 또 간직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대부지 시라. 전하고 외우는 것은 사대부의, 사대부의 원구고 얻어서 간직하는 건 사대부의, 사대부들의 시다.
사대부, 또 구시 이거하고 패엽 영문하고 또 사대부 시문과 패엽 영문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아주 이게 중요한 전제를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홍록으로 색기지하고 지어. 홍록이라는 것은 밝은 천이나 푸른 비단이나 이런 걸로 그 종이 위에다가 색을 입힌다 이런 거죠. 잘 포장을 하고 꾸며서 간직한다 이거죠. 미금으로 장기축하야, 좋은 비단으로 그 어, 축이라 문서를 간직하는 음, 그런 것들 문서들을 잘 또 꾸며서 다다이 부족이라 아무리 많아도 부족하게 생각해가지고 이의 지보하나니라. 지보는 삼는다 이 말이죠. 아주 중요한 보배로 삼나니라. 우라 슬프다. 하 고금 학불자지 부동보야요. 어찌 옛날과 지금의 부처를 배우는 이들이 보물로 여기는 것이 같지 아니하냐. 옛날에 부처 배우는 이들은 패엽 영문을 좋아했는데 지금 부처 배우는 이들은 사대부들의 시문을 좋아한다. 이렇게 시작을 하거든요. 그럼 이 사대부들의 언구와 시문하고 패엽 영문하고가 이게 뭔 차이가 있는가 이거예요. 그런 똑같은 글인데요. 사대부들의 그 시문 언구를 간직하면 뭐가 생기고, 어, 패엽 영문이라고 하는 것은 경전 어록이잖아요. 경전 어록을 가까이 하면 뭐가 달라지죠?
그러니까 이 사대부들의 시를 그 가까이 안 할 수가 없는 게 그 당시에 지식인들을 어, 예면할 수가 없으니까. 그 당시는 사회를 누가 이끌어갔느냐. 선비계총에서 이끌어갔잖아요. 사롱경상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선비, 또 농사, 또 뭐 이래 공, 공업, 상업. 근데 그 주도층이 사대부 아닙니까? 그러면 시문을 해야 사대부들하고 교류가 돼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명예가 있는 거고 이익이 있는 거고요. 또 때에 따라서는 지위가 있는 거예요. 명예, 이익, 지위. 이게 이제 사대부의 시문이고요. 그럼 폐엽 영문은 뭐죠? 폐엽 영문을 가까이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자기가 자기를 밝혀서 도를 통하게 되고 도가 성숙이 돼서 그 도로서 인생을 즐기는 거죠. 그게 시무, 모구, 편우, 그 도인의 생애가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도인의 생애와 이게 명성, 이익, 지위와 이게 딱 갈등이 되는데 이거를 이제 분명히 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 이제 사람들이 말을 하기를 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도 안 된다 이런데 그 안 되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 도 외에 다른 걸 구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냥 뭐 어디 가서 한번 참선 좀 해보겠다, 해본다 이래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해서 봐서 될 일이 아니에요. 누가 그러더라고. 그래서 누가 뭐 강의를 하는데 강의를 왜 하려고 하느냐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강의를 얼마나 잘하는가 한번 보려고 해보려고 그런다. 그, 그 사람 강의하는 거 봐서 뭐 하려고 그러냐고 아무 소리 안 하더라고요. 아니 남이 하는 거 왜 봐요? 그, 그러니까 도가 그냥 안 닦아지는 게 아니에요. 도 외에 다른 걸 구하기 때문에 안 닦아지는 거예요. 주인이 둘이라.
그래서 명성, 이익, 지위 이걸 구한다든지 이제 다른 이제 뭘 구한다든지 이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저 도를 닦느냐 안 닦느냐 이거는 딱 하나로 금강경에 보면 일체상을 여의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킨다. 이 일체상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이 일체상을 딱 여인다 이게. 그럼 도가 저절로 닦여지거든요. 다른 걸 구하지 않으면 예를 들면 뭐 이런 사대부들을 통해서 명예를 구한다든지 이익을 구한다든지 지위를 구한다든지 이걸 왜 안 구하냐? 이건 무상하고 허망해서 구하면 구할수록 고통뿐이다. 이걸 확실히 알아야 되는데 백 년을 구해도 마지막에는 허망한 거고 만 년을 구해도 허망한 거고 그거에 대한 그 무상과 허망의 자각이 확실하면 구하라고 해도 안 구하거든요. 근데 무상하고 허망하다는 자각이 없어요. 그래서 무상한 줄 알면서 계속 끌려가는 걸 마구니라고 그래요. 말하는 녀석은 성격이 알긴 알아요. 근데 하긴 계속해요. 그게 마구니 놈들의 속성이에요. 알아요. 난 알아요. 그래요. 통도사에 그 전에 관람객들이 와서 막 화단에 들어가서 사진 찍고 그러면 그 화단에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요. 안 되는 줄은 나도 아는데요. 이러고 찍어요. 할 말 없어요. 그 사람 말이 맞는 거예요. 그 무상하고 허망한 줄을 알아야 된다. 그건 나도 안다 이게요. 그렇죠. 또 구해요. 그게 아는 게 아니거든요. 확실히 사무쳐야 돼요. 확실히 무상하고 허망하다는 게 뼛속에 사무쳐야 구하라고 해도 안 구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죽을 고비를 넘기면 그때 이제 도 닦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물에 빠져서 그냥 죽기 직전에 나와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구나. 도 닦는 사람 더러 있습니다. 그런 게 필요해요. 혹시. 산에 가서 그냥 땅 떨어져 떨어져가지고 진짜 사경을 헤매다가 깨나면 아 이게 진짜 한순간에 이게 무상하고 허망하구나. 그래서 고통 체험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냥 뭐 따뜻하게 이렇게 잘하고 무상하고 허망하다 소용없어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이게 지위, 명성, 이익을 구하는 마음과 도가 있기는 있다는데 이게 이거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일체상을 여의고 발심을 한다. 이게 진정발심인데 일체상을 구하면서 발심하는 건 진정 발심이 아니에요. 이거는 진정 발심이 안 되는 것은 허망한 줄을 깊이 모르고 허망한 것을 계속 구하니까 안 된다. 괜히 서산 스님은 그 점을 여기에서 딱 제시를 한 거예요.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어떻게 하냐? 여수불초나 내가 비록 변변치는 못하지만은 유지어 고지학하야 뜻을 옛 부처 배우는 이들에게 두어서 이 폐엽 영문으로 위보이 아니라 폐엽 영문으로서 보배를 삼나니라. 연이나 기문이 상번하고 그 글이 아 이게 오히려 아주 번거로워요. 많아. 또 장해가 왕량하야 이 삼장의 바다가 넓고 넓어서 후지 동지자가 뒤에 나와 같이 뜻을 같이 해서 도를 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파 불면 적엽지록으로 진실로 이파리를 따는 그 수고로움을 면하지 못한다. 경전 많고 어록이 많으니까 이 뭐, 뭐를 봐야 할지 모른다 이게. 그래서 나무로 말하면 뿌리를 바로 자르면 되는데 아 이게 모르니까 그냥 이파리를 딴다. 이게 지역적인 문제에 매달릴 가능성이 많다 이거죠. 적엽지로를 면하지 못한다. 이거는 그냥 저 지말적인데 매달리는 걸 적엽지로라고 그래요. 이파리를 따는 수고로움이다. 그게 못하는 거로 문중에서 그 경문과 어록 가운데에서 촬, 기, 요, 차절자, 문중에서 요 차절자, 그 중요하고 또 간절한 것, 음, 수백어를 요 철자는 모을 철자죠. 잡을 철자, 촬영한다고 쓰는 철자인데 모아요 이거를요. 그 중요하고 간절한 거, 수백어를, 수백 가지의 언어를 촬을 해요. 모아요. 요게 이제 선가귀감의 특징이에요.
그 중요하고 간절한 건 뭐냐? 이 수행과 교육에 수행과 교육에 중요하고 간절한 것을 뭐 수백 그 어구를 모아서 이 말이에요. 모아가지고 서우일지하야 한 종이에 써서 한 종이에 쓰니 이 말이죠. 서우일지하니 어떻게 되냐. 가위, 가위라고 하는 건 말해본다면 문간이 의주야라. 문장은 간략한데 뜻은 굉장히 두루하다, 넓다. 요게 이제 선가귀감 성격에 대해서 서산 스님이 직접 밝힌 내용이거든요. 요런 거예요. 이 선가귀감이라는 게. 요차절자, 요차절. 중요하고 또 간절한 거. 그거 여러 말을 촬한다 이게요. 모은다 이거죠. 모아가지고 일지에 쓴다. 요 말이거든요. 한 종이에 쓴다. 요게 선가귀감입니다. 이게. 무슨 당신의 뭐 사상이나 주장을 내세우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만약에 요 이 차어로 이 말씀으로서 이의 엄사하야 엄한 스승을 삼아서 이 선가귀감으로 엄한 스승을 삼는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굉장하죠. 삼아서 음, 연궁 등묘주. 연궁이라는 건 계속 연구하고 탐구하고 연자나 궁자나 다 찾고 노력한다는 말이죠. 연궁하야 그 오묘함을 얻은 즉 구구가 그 구절구절이 활석가 존원이라 살아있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신 것이다. 그 말이죠. 면호젠저 힘쓸진저 수연이나 비록 그러하나 이 문자 읽고 어, 격의 기본은 어, 이 문자 읽구와 문자를 여인 읽구 한 말씀, 문자로 표현할 수 없는 한 말씀, 이게 이 문자 읽구죠. 읽구와 격의 기본은 격 밖의 그 기묘한 보배는 비불용야나 쓰지 않는 것은 아니라, 그것을 여기서 안 쓰는 것은 아니나, 그걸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은 아니라, 차장이 차장 이대 별기 아니라, 우선 장차 앞으로 이대라는 것은 기다림을 쓴다. 이게 쓴다라는 건 기다린다, 기다리는 일을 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 기다린다라는 대자를 한다라는 전치조사로 써있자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별기, 기는 사람인데 특별한 사람을 기다리노라. 그래서 이제 말씀을 해놓고 문자를 여인 일구와 격밖의 기특한 보배는 여기서 필요로 하지 않는 건 아닌데, 쓰지 않는 건 아닌데, 우선 앞으로 특별한 사람을 기다리노라. 이렇게 해가지고 마쳤어요. 그러니까 선가귀감이라고 하지만 문자를 여인 일꾼은 특별한 사람을 만나서 바로 격외로 통할 것이고, 이 문자에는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부처님이 계시니까 이걸 엄한 스승으로 삼아서 닦으면 그 참 대단히 좋은 일이니 힘써야 한다. 이렇게 해서 서문을 마칩니다. 그래서 이 서문에는 그 앞에 전제가 아주 중요해요. 전제가. 그래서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이 뭐를 보고 발심을 했는가? 그 무상함을 보고 발심을 했거든요. 사문유관상이라는 게 바로 그거죠. 무상함을 보고 발심을 한다. 그러니까 이게 무상을 몰라서 이게 되는 일이 없어요. 무상을 몰라가지고. 그래서 내가 참 뭐 여러 가지 재밌는 일이 많어. 그거 뭐 하려고 하느냐 그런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laughs> 그거, 그거 뭐 하려고 하느냐. 그럼 결국은 밖으로 구하는 거예요. 그 밖으로 구하는 건 다 허망한 거거든요. 구해도 구해도 만족할 줄 모르는 게 그게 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아 이제 한제 삼십 년 전에는요, 노이로제라는 말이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스트레스라는 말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그런데 노이로제가 뭐냐? 그 중요하게 그 정신치료하는 분 딱 말씀이, 노이로제라고 하는 것은 받은 것을 모르는 게 노이로제다. 노이로제는 화병인데 화병은 억울한 데서 나오거든요. 그럼 억울한 게 뭐냐? 받은 걸 모르는 거예요. 화병 나는 게. 그 뭐, 그 어머니 아버지에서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람으로부터 많은 세월 동안에 엄청난 걸 받았는데 모르는 거예요. 나는 하나도 받은 게 없다고 그래요. 그게 화병입니다. 근데 내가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게 전부 받은 건데 받은 거 하나도 몰라요. 그래가지고 받은 거 모르는 게 노이로제다. 그럼 스트레스는 뭐냐? 그 스트레스는 뭘까요? 어떤 사람은 뭐 스스로 틀어지는 게 스트레스라고 그러는데 <laughs> 그 말도 맞긴 맞아요. 스스로 틀어진 건 맞아. <laughs> 맞는데 스트레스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더 받으려고 하는 게 스트레스다. 더 받으려고 하는 게 스트레스예요. 받아도 받아도 더 받으려고 해요. 아이 참 잘하십니다. 그러면 정말 잘하냐고 또 물어봐요. 잘한단 말 한 번 더 듣고 싶어가지고. 그거 몰라서 묻는 게 아니에요. 멋있어 보인다고 그러면 정말 멋있어 보이냐고 또 물어요. 더 구체적으로 더 듣고 싶어가지고. 그 <laughs> 인생이 곧다운 마음을 가지고 행복하겠습니까? 천지만지 많이 받았는데 받은 거 하나도 모르고요. 어떤 스님들은 안지모 은사 스님 욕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들은 은사 스님한테 뭘 해드렸는데 그 많이 받았는데도 받은 거 몰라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더 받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막 긴장하는 거예요. 걱정하고 불안하고 더 받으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긴장하고 더 받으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불안하지, 더 받을 생각이 없으면 왜 긴장을 하고 왜 불안합니까?
그 완전히 스트레스예요, 그게. 근데 받아봤대자 허망하고 무상하다는 거를 깊이 느껴야 되는데 이게 받아도 받아도 허망해요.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아요. 받아도 받아도 부질없어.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은 이거를 사문유관상을 통해서 딱 알았다는 거예요. 사람 죽는 거, 뭐 병드는 거, 아픈 거, 헤어지는 거 딱 알고 다시는 안 구한다 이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사대부 뭐 신이 뭐 이런 거 유명한 책이니 지식이니 명예니 이런 것들이 전부 이런 데 해당하는 거예요. 새로운 지식, 새로운 권력, 새로운 이익. 딱 마음을 접어버리고 일체상을 여의고 발심을 딱 하면 진정발심인데 도가 이게 안 이루어질 수가 있나요, 이게요. 일체상을 여의지를 못하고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지. 이게 왜 안 되냐 이러니까 여기 앞에 옛날에 부처 배우는 이들은 어땠고 지금 부처 배우는 이들은 어땠다. 이걸 딱 그걸 좌표로 설정을 딱 해놓는 거예요. 이게 또 글 쓰는 묘미도 되고 음, 이게 도인의 안목도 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문장도 있고 도도 있고 원력도 있고 실천도 있고 이거 다 들었어요. 여기 짤막한 글 속에. 이게 문장이 없으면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이게 도가 없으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언의 일구, 어, 격의 기보. 아, 이게, 이게 그냥 뻥으로 이런 소리 할 수 있어요. 말로써 못하는 힘이 있으니까 이런 말 하는 거지요. 그렇잖아요. 뻥으로 했다 진짜 나타나면 어떡하려고. <laughs> 보통 아니에요, 이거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소를 찾았고 소를 길렀고 지금 소를 부리고 있다. 시무모구를 통해서 지금 편우를 하고 있다 이거죠. 그게 이제 이 도인의 생애입니다. 그래서 도인이 되려면요 아주 힘들어요, 이게요. 예, 그냥 편안하게 뭐 도인 하는 건 없어요. 이거 서산 스님도 이거 얼마나 힘든 도인의 생활을 하셨겠어요. 그렇고 이제 예, 사명 스님 그 발문이 있습니다.